음, 중심 좌표가 주어진 거 원이 있어요. 중심이 같고 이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원이 a, 영을 지난대요. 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중심 같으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반지름을 몰라요. r의 제곱이라고 하고 이 마이너스 이를 지니까 이하고 마이너스 이니까 영이고 일은 r의 제곱이니까 r을 넣어주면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a, 영을 성립하니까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은 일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아니다, 어차피 똑같 풀 필요 없구나. 없어지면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a는 이가 나오겠네요. 되죠? 어, 중심이 x축 위에 있다고 했어요. 그럼 중심이 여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a, 영이고 반지름이 반지름이 모르겠고 중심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x, 여기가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가 없어요. y의, 아, b가 없죠. 그 다음에 c라고 둘 수 있어요. 어, 여기에다가 바로 삼 마이너스 사와 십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어, 삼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십육은 c, 그 다음에 음, 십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는 구는 c예요. 이거 두 개 같다고 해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더하기 십육은 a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더하기 백구 넘어가면 a제곱 a제곱 없어 넘어가면 십사 에이, 이거 이십오고 백구니까 어, 칠, 팔십사가 되네요. 그러면 육 하면 되겠네요. 육, 육, 사, 이십사 없어지니까 a는 육이 나오고요. a가 육이니까 대입해주면 육 빼기, 아, 삼 빼기 육이니까 구 더하기 십육은 c가 되고 c는 이십오가 돼요. 어, 됐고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는 육이고요. b는 영이고요. c는 이십오가 되니까 삼십일이 되겠네요. 음.
다음 지름의 양끝점으로 A하고 B, 지름의 양끝쪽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오, 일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냥 쭉 이렇게. 그럼 이 둘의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중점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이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어, 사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 중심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 됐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거리를 구해요. 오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사니까 루트 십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중심이 이거 반지름이 루트 십삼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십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되죠? 어, A 일, 오, B, C가 있어요. 그리고 중심이 P라고 그러고 A, B고요. 그래서 피에이, 피비, 피씨가 다 같아요. 길이가. 그래서 피에이를 구하면 피에이는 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아, P, 각각 제곱이라 해봅시다. P의 제곱은 그 다음에 B 빼기 오의 제곱은 C고요. 피비의 제곱은 어, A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사의 제곱은 C예요. 이 두 개를 같다 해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십 비 더하기 이십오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십육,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없애주고요. 넘겨갖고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십육이니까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A 플러스 B는 오라는 식 하나 나오고요. 다음 피비 제곱, 음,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십육은 어, 피씨와 제곱과 같다라고 하면 어, A 빼기 삼의 제곱, 어, 여기서 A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어, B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일, 이 두 개 같다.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없어지고 넘어가면 육 에이 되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비 되고요. 십육이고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이에요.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연립하니까 이 에이는 사가 돼서 A는 이, B는 삼이 됩니다. 에이비를 어디다가 대입하냐면요. 어, C를 구하니까 지금 에이비를 여기다가 대입하고 영, 아, 중심에서 B까지 거리 합시다. 피비를 구합시다. 그냥 P, B는, 피비는 우리가 피비를 구하면 루트 A, 그러니까 A 제곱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여기 이의 제곱 사, 그 다음에 삼 빼기 사의 제곱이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 되니까 피비는 루트 오가 되니까 C는 루트 오의 제곱 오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오 해서 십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음. 다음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더하기 a는 중심이 b, c래요. 중심을 요거는 완전 제곱점 반지름이 오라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변형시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y제곱 플러스 팔 와이 더하기 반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a는 영이고요. 요거 요거 묶어볼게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y 플러스 사의 제곱은 어, 요거 요거 하니까 사십일이에요. 넘어가면 사십일 빼기 a가 됩니다. 그래서 중심은 오, 마이너스 사가 중심이고요. 중심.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 그랬으니까 오의 제곱 이십오가 돼야 되니까 사십일 빼기 a는 이십오. 넘어가면 a는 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A, 아, B가 C 중심이고 A가 A 빼기 B 더하기 C는 A가 십육, B가 빼기 오, C는 마이너스 사 해서 답은 음, 칠이 되겠네요. 확인해 볼게요. 네, 답은 칠이 되겠네요. 다음, 다음, 그리고 원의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원의 방정식이 되려면 반지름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완전제곱식 만들어 줄게요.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사에이와이 더하기 반의 제곱이니까 사에이의 제곱이니까 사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제곱 더하기 육에이제곱, 아니다, 십이도 있죠. 빼기 십이 더하기 육에이제곱은 영이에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완전제곱식 만들고 나머지 정리할게요. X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 요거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이거니까 a제곱이 나왔네요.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됩니다. 음, 그러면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여기가 영보다 커야 돼요. 십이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크다는 말은 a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고요. A 플러스 이 루트 삼, 아, x, a 플러스 이 루트 삼, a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작다니까 이 차 부등식의 영에서 사이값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서부터 이 루트 삼 사이에요. 정수 a의 개수니까 루트 십이니까 음, 삼 점, 그러니까 루트 십이는 루트 십육과 루트 구 사이 삼 점 얼마라고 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하고 일, 이, 삼에서 총 일곱 개가 나옵니다. 확인해 볼게요. 어, 네, 일곱 개가 나옵니다. 다음, 중심의 좌표가 a, 오고 y축에 접하는 원이래요. 음, a, 오, y축에 접한다. 그러면 어, y축에 접한다. 이렇게 되고 여기가 a고 오, a, 아니다. 미안해. a, 여기가 오가 돼서 어, 반지름이 a라고 잡으면 되겠네요. y축에 접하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반지름이 a, a의 제곱이 되고요. 이게 일 콤마 칠이 지난대요. 대입하면 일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칠 빼기 오의 제곱은 a제곱, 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는 a의 제곱 없어지고요. 넘어가면 이에이는 오가 돼서 a는 이분의 오가 됩니다. 네, 확인됐고요. 다음, 어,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나고 x축 y에 동시에 지난다. 마이너스 일, 이니까 여기 있을 거예요. 이렇게 x축 y 동시에요. 그래서 어, 이 점의 좌표를 마이너스 반지름이니까 r, r이라고 잡을게요. 중심을. 그러면 어, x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음, 마이너스 일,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이 빼기 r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되고요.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더하기 일 더하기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더하기 사는 r의 제곱. 이거 이거 없어지고 r의 제곱 마이너스 육 알 더하기 오가 되고요. 일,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 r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r은 일, r은 오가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합이 일이거나 오가 되니까 육이 되겠네요. 되겠죠? 다음 어, 원 밖, 원이 점이 있고요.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원이 있고요. 여기서 이게 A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가까운 게 바로 딱 만나는 여기일 거 아니에요. 그죠? 제일 먼 거는 저 끄트머리 여기 있겠죠. 그래서 구하는 방법이 여기서 이까지 길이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냥은. 근데 할 수 있는 방법이 중심에서 이까지 거리는 구할, 중심을, 이 점의 좌표는 못 구해요. 이 점의 좌표는. 근데 중심을 구할 수 있게 중심에서 반지름 R을 빼주는 거예요. 그럼 최소. 그 다음에 중심에서 반지름 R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럼 최대가 됩니다. 그래서 중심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 와이 더하기 삼십칠은 영이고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십 와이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칠은 영이고요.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어, 마이, 아, 잠깐만요. 여기 빠뜨린 게 있어요. 마이너스 십육하고 마이너스 이십오 빠뜨렸고요. 마이너스 사십일이고 마이너스 사 넘어가면 사가 되겠네요. 어, 그래서 중심이 사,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A점, 여기서부터 A점, A점을 여기 A는 칠, 마이너스 일까지 거리 D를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어, 루트 음, 칠 빼기 사의 제곱, 삼의 제곱, 오, 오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의 제곱 해서 루트 이십오인 오가 돼요. 근데 반지름이 사라 그랬죠? 그래서 오 빼기 일이 최소가 되고요. 최소값 오 플러스, 아, 오 빼기 사가 최소값. 그 다음에 최대는 오 플러스 사, 구가 돼요. 무엇이 잘못, 아, 반지름이 사가 아니고 반지름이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반지름 이 빼면 최소값은 삼이고요. 이 더하면 최소값은 칠, 최대는 칠이 되네요. 그래서 칠, 삼, 이십일이 나오겠네요. 확인해 볼게요. 네, 됐고요. 다음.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있어요. 자취. 자취라는 말이 나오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방정식이니까 어떤 규칙성 가진 함수로 우리가 생각을 해, 해야 되고요. 자취는 이제 만족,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어떤 함수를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자취를 우리가 인식을 할 때 뭐를 자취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요. 음, 발자국이 있어요. 발자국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쭉 연결이 되어 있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발자, 발자취라 그래요. 그죠? 그래갖고 점들이 규칙성 있는 점들이 있어요. 이거를 쭉 연결하는 게 이, 이 점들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점이 가지고 있는 조건을 만족하는 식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천사백육 번 보면 a가 일 콤마 삼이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일 때 음, 점에서 원 위의 점까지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둘레를 구하라. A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하고 요거의 중점, 이 점, 여기랑 요렇게 했을 때 중점, 요렇게 했을 때 또 중점, 요렇게 했을 때 이런 중점이 있죠. 이 중점의 자를 보면 이 점은 지금 여기, 여기 위에 있는 점을 우리가 음, 엑스, 와이라고 그냥 둘게요. 그리고 여기 거는 이거 두 개의 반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플러스 x, 좌표는 이분의 삼 플러스 y가 이 빨간 선을 가르치는, 가르, 아, 표현할 수 있는 우리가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이 점은 어디에 들어가서 성, 어, 어디에 설명이 가능하면요. 음, 이게, 잠깐만요. 요거를 음, 엑스와이라면 헷갈리겠다. 잠깐만, 이렇게 합시다. 엑스와이 말고 이거 a, b라고 해야 되겠다. 원래 함수에다가 또 집어넣어야 돼. a고요. 이게 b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게 따지고 보면 이 점이 있는데 얘가 이, 이, 이 빨간 점들을 나타내는 점 x고요. 이쪽이 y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일 플러스 a는 x라고 할 수 있고요. 되겠죠? 그래서 요, 여기 원 위에 있는 애들은 a, b가 들어가야 돼요. 원 위에. 그래서 이게 성립하면 a 제 여기 이쪽으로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변형시키면 일 플러스 a는 이엑스가 되고 a는 이엑스 빼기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쪽에다가 이분의 삼 플러스 b는 y가 되고요. 어, 삼 플러스 b는 이와이가 되고 b는 이와이 빼기 삼이 됩니다. 그럼 a라는 거, b라는 거를 여기 넣으면 성립하듯이 이 식에다가 대입해야 되는데 이 식은 중심이 아직 모르니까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사와이 더하기 사하고 어, 빼기 오 더 빼기 삼은 영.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팔까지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 여기 a, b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 식에다가. 네요. 잠깐만. 네, 정리된 게 이렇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엑스 빼기 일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대신에 b 대신에 이걸 넣어주면 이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팔이 됩니다. 음, 되나요? 이상한데? 그럼 뭐가 잘못됐지? 어, 일, 사, 마이너스 오, 어, 맞아요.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팔이 되나요? 이와이 마이너스, 어, 좀 미안해, 빠뜨렸어요. 더하기 이가 빠졌다. 더하기 이는 팔. 다시, 그러면 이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팔. 이렇게 나와요. 되겠죠? 이게 답이라고 해도 되고요. 이거를 이로 묶어내서 정리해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표시 안 해요. 왜냐하면 x가 들어갈 때 힘드니까 요거를 어, 풀어가지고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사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일은 팔이고요. 음, 그러고 나서 이로 난, 어, 어차피 이엑스, 이와이를 엑스와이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원의 방정식은 이로 나눠주면, 아, 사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y제곱 마이너스 y 더하기 사분의 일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이가 되는 이러한 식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어려워요. 왜냐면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만족하는 식을 구한 다음에 그 식을 변형해서 다른 식에다가 대입해서 새로운 함수식을 찾아내는 거예요. 자취의 방식. 이래서 어렵습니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이건 쉬워요. 그냥 한쪽에서 하나를 빼버리면 돼요. 이거에서 이거 빼버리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그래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 빼기 음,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 빼기 오, 이렇게 구해야 돼요. 어, 근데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사와이 더하기 사 빼기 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어, 계산하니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로 정리가 될게요. 음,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없애주고요. 음, 는 영이고요. 또 정리해주면 이에이엑스 나오고 마이너스 사와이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이게 성립하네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이하고 다르니까 이로 나눠줄게요. 아, 이, 이를 그냥 곱해버립시다. 여기 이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니까 a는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a가 일이면 음, 일이면 안 맞는데 a제곱 오, a제곱 a가 일이면 안 맞는데 이쪽이 안 맞죠? 왜? a제곱 아, 맞아요. 이거하고 같다는 건 아니에요. 여기는 달라요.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평행하니까 앞에만 맞추면 돼요. a는 일이 답이 되겠네요. 네. 다음 공통인 현의, 공통현의 방정식 또는 공통인 현의 방정식이라는데, 그 아까 똑같은 문제예요. 요거, 요거를 지났는데 한쪽에서 한쪽으로 빼버리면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이까지 거리 구하면 반지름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원, 어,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삼이고요. 원의 중심은 사 콤마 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쪽에서 한쪽으로 빼버리면 x제곱, 어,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빼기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라고 해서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더하기 구 마이너스 십오 하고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십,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십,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어요. 어, 팔 엑스 있으니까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되고, 이거 하니까 마이너스 육 나오고, 어, 요거 계산하니까 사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이에요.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면 이렇게 요렇게 구해질 거고요. 중심에서 이까지 길이를 작은 거 할게요. 여기 더 작네요. 그래서 여기 영 콤마 삼에서 요까지 길이를 구해볼게요. 음, 루트 d는 루트 사의 제곱 십육 더하기 삼의 제곱 구에 영, 삼을 넣으니까 어, 마이너스 구 빼기 일의 절대값은 밑에 오, 위에는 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 길이가 여기서 이까지 길이는 이가 되고 반지름은 여기서 루트 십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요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십일이 될 거거든요. 그죠? 두 개니까 이 루트 십일이 우리가 공통현의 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잠깐만요.